문어 뭐냐고? 노돌리님인데요. 싶은 말 건의사항 이것만 보고 얘기할게요. <laughs> 아, 이거 야, 놀리는 게 아닌데? 어, 되네? 아니, 양쪽 팔 길이가 <laughs> 되네? 아니, 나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, 이게. 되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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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쳐서 죄송합니다. 아, 노돌리님 항상 좋게 보고 있어요. 좋아하고 있어요.
아베 있는 게 본체인가요?
진짜예요.
이마가 반짝이는 게 멋있네요.
<laughs> 아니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좀만 봐주세요. 아, 아무튼 이, 이, 이쪽은 본체가 아니고요. 아무튼 죄송합니다. 고소각이라니. 아무튼 죄송합니다. 놀려서 죄송합니다. 장난쳐서 죄송합니다. 항상 팬이에요. 잘못했어요. 진짜 잘못했어요. 분위기 이상해서 그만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